자, 반갑습니다. 수학도사 박성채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강의 그동안 좀 잘 보시면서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앞으로도 좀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 되도록 도움되게끔 여러분들이 공부 좀 열심히 해서 조금이나마 좀 잘 돼서 대학 잘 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선생님이 지금 매일매일 하나씩 올리고 있어요. 지금 강의를 하나씩 올리고 있는데 어떻게 잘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특히나 좀 잘생긴 친구들, 이쁜 친구들 꼭 좀 부탁해요. 오케이? 음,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제 뭐 할 거냐면 합성함수 얘기를 한번 할 겁니다. 합성함수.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에 나오는 이 합성함수 논리가 수학 일, 수학 이, 대학 시험까지 무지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기본기를 한번 잘 한번 닦아보시고, 만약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 중에서도 이게 좀 약한 분들이 있다면 정리 한번 하는 차원에서 같이 한번 좀 시작해 볼게요. 오케이? 자, let's go. 합성함수라고 하는 게 뭐냐? 사실은 이제 이 논리가 되게 이제 헷갈리나 봐, 애들이. 근데 뭐 그렇게 거창한 의미는 아니에요. 거창한 의미는 아니고 그냥 함수를 두 번 이상 간 겁니다. 함수를 두 번 이상 연속해 정의를 한 거야. 선생님이 여기 f를 줬잖아요, f를. 그래서 이게 정의역에 large x에서 large y로 가는 어떤 f는 함수가 주어져 있고, large small g라고 하는 어떤 함수가 또 하나 있다. 근데 이 함수는 large y에서 large g로 가는 어떤 함수가 주어져 있다고 하자. 그러니까 이런 과정인 거야. 이 과정을 이렇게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겠지? 여기가 이제 어떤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정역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정역에서 large y라고 하는 어떤 공역으로 relation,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럴 때 여기 있던 어떤 small x라는 원소가 여기 있던 small y라는 원소로 대응된다고 하자. 대응된다고 하자. relation, 관계돼 있다고 하자. 뭐에 의해서? small f에서. 그럼 우리는 이 표현을 어떻게 써요? 우리는 f에 의해서 x라는 값이 y로 대응한다. 이렇게 써주는 게 함수 표현인 거잖아, 우리. 됐지? 자, 이제 이 과정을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좀 더 하는 거야. 이 large y에서 large g라고 하는 이 공역, 그러니까 small g는 함수가 또 있는 거죠, 이렇게. 또 있어서 y라는 원소가 이쪽에 있는 또 값, 어떤 값으로 또 대응을 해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또다시 대응을 해서 small g라고 하는 어떤 원소로 대응되는데 그걸 g에 의해서 간다고 하자. 이 표현을 써주면 우리는 이렇게 써야지. 자, g에 의해서, g에 의해서 y라는 값이 small g로 가는구나. 이렇게 써야지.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함수를 두 개 연결된 거, 두 개 이상 연결되어 있는 과정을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야. 의미는. 그러니까 아주 거창한 의미는 아닌 거야. 됐지? 자, 이 x가 y로 갔다가 결국 g로 갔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 y값하고 여기 y값이 같은 거란 말이야, 사실은. 여기 같은 y잖아, 사실은. 그래서 이 표현을 좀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야, 이거 g 속에, 이 g 속에 y값 대신에 이 y랑 에프엑스가 같은 거니까 이렇게 써주자.
이렇게 만들어진 게 합성함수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표현이 x가 f 때문에, x가 f 때문에 y로 갔다가 g 때문에 g로 가더라. 이렇게 된 거거든. 따라오셨나? 이게 합성함수 답니다. 더 이상 더 이하도 없어요. 그러니까 논리만 놓고 따지면 거창한 의미가 아니지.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해줬지만 우리가 이런 식의 표현을 이렇게 해주는 표현들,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자 만들어진 과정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한테 합성의 의미를 좀 설명하기 위한 방법론? 그러니까 실제 이걸 가지고 문제 푸는 일은 많이 없지. 의미는 이걸로 파악을 해야지. 의미는. 과정은 이런 거고. 자, 이제 이 과정에서 야, 여기 이 표현 G도 함수고 F도 함수잖아. 그럼 함수끼리 만났네. 그럴 때는 G 쓰고 여기다 F를 써서 이거 써, 표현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합시다라고 수학하는 놈들끼리 약속을 한 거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참고로 여기 있던 이 조그만 동그라미는 서클이라고 읽습니다. 서클. 그래서 G circle F라고 읽어요. 표현은 여기 두 개가 합쳐진 겁니다. 그냥 이렇게 쓸 수가 없어서. 이해했어요? 그래서 함수끼리 만날 때는 아, 중간에 이 서클이라는 기호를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됐죠? 그럼 이 표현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이 x라는 원소가 이 함수에 의해서 일이 갔네? small g로 갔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 과정이 이렇게 된 거야. 야, 이게 보니까, 여기 보니까 여기 x라는 원소가 이렇게 갔네. small g로 뭐에 의해서? G circle F라는 함수에 의해서 라고 써주게 된 거야. 이런 걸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라고. 함수 두 개 이상 합쳐진 거. 함수가 두 개 이상 합쳐진 걸 뭐라고 한다? 합성함수라고 한다. 그러니까 의미를 놓고 따지면 그렇게 거창하거나 대단한 의미는 아니에요. 논리는. 됐죠? 자, 이제 논리는 들었는데 도대체 이제 이게 어떤 과정에 의해서 식이 만들어져 정의하는지 좀 해봐야 되겠지? 자, 그 과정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고. 선생님 이제 예제를 하나 해놨거든. 그 과정 좀 보려고. 자, 보세요. 자, 함수 f of x는 x제곱이고요. g of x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이럴 때 f circle g of x 또는 g circle f of x 한번 구해보자. 이런 과정인 거야. 그러니까 합성함수랑 과정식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거지. 배웠으니까. 자, 근데 f circle g of x를 먼저 좀 해볼게요. 이거 하는 과정을 보시면 이거는 우리가 만든 기호야. 응? 앞으로 함수끼리 만나면 수학하는 놈들끼리 이렇게 씁시다. 중간에 서클을 넣어서 씁시다 라고 만들어준 거라고. 그럼 우리는 반드시 원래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f of g of x 이렇게 먼저 고쳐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g of x가 뭐였지? 이엑스 플러스 일이었지. 그러니까 f 속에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게 된 거야. 우리는 이런 표현들을 중간중간에 봤어, 그동안 공부하면서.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할 때 이런 표현들을 봤을 때 이 x자리가 x가 아닌 다른 게 들어갔으면 그동안 다 합성이라는 논리를 문제를 푼 거야. 단지 그때는 그런 설명이 들어가지 않았을 뿐인 거고 지금에 와서 야, 이런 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합성이었어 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거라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과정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원래 x자리가 여기 x자리였어. 근데 그 x자리가 지워지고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값이 들어간 거거든. 됐지? 그럼 우리는 똑같이 어떻게 하면 돼? x를 지우고 x자리에 이 x 대신에 이게 들어갔으니까 여기도 이엑스 플러스 일을 써주게 되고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이게 합성함수식 쓴 거라고. 어렵지 않잖아. 그대로 식 이어서 쓰는 연습 한 번 더 해볼게. G circle F, F of X 한번 해볼까? 똑같아. G 쓰시고 F of X라고 반드시 먼저 이걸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F of X, 이 F of X가 G 속에 들어가게 된 거잖아. 근데 F of X가 뭐야? X제곱. 이렇게 된 거라고. 됐지? 자, 그러면 이 X제곱은 이번엔 아까는 우리가 요 자리가 X제곱짜리였는데 여기 X자리 대신에 X제곱이 들어간 거야. 그럼 여기도 바꿔치기 하시면 돼요. 똑같이. 그러니까 여기 표현이 바뀌었으면 여기도 바뀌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식을 우리는 어떻게 쓰는데? 여기에 이 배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이게 바뀌어서. 그러니까 X자리에다가 여기가 들어가게 된 거고. 그치? 과정 자체가. 그러니까 뭐 아주 복잡하거나 어려운 얘기도 아니지. 그 위에 거는 따져보면 아까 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게 여기 X자리에 이렇게 들어가게 된 거고. 됐어요. 자, 합성함수는 이런 식으로 식 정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식을 깨끗이, 항상 수학은 식을 깨끗이 쓰는 연습을 는는는는 해서 식을 깨끗이 쓰셔야 돼요. 제발, 제발. 선생님 애들 같이 다 보면 쓰라고 잘 안 써. 그러니까 수학이 안 늘어. 수학은 항상 깨끗하게. 됐지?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약간의 형태가 생기네. F circle G of X라고 하는 이 함수랑 보니까 G circle F of X라는 함수가 다르지? 다르지? 뭐 여기 일 넘으면 여기는 구 나오지만 여기 일 넘으면 삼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미 얘는 두 개 달라요. 그래서 합성함수는 바꿔서 계산하시면 안 돼요.
내 말 이해하셨어요? 뭔 말인지? 바꿔서 계산하시면 안 된다고. 됐지? 그래서 물론 수학에서 안 된다라는 표현은 항상 안 된다가 아니야. 안 되는 게 일반적으로 안 되면 안 된다야. 물론 일반적으로 안 된다는 말 속엔 가끔 되는 것들도 있는 거야. 가끔. 그렇지만 몇 개 된다고 해서 수학에서 된다라고 이해하면 안 되거든. 수학은 한 개라도 안 되면 무조건 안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일반적인 표현인 거야. 자, 그 다음에 합성함수 쓸 때 이제 이런 식의 형태가 등장할 수도 있어. 이렇게. 이거는 세 번 된 거야, 세 번. 합성을. 근데 합성의 순서는 항상 과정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적용되세요. X가 H 때문에 갔다가 G 때문에 또 갔다가 F 때문에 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항상 표현 자체가. 그래서 이 표현 자체가 이제 이런 느낌이세요. F circle G는 놔두고 이 안에 에이엑스가 H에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먼저. 이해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F 속에 이 H of X를 G 속에 H of X가 또 들어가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순서가 항상 우리는 적용받는 순서가 얘가 먼저, 이렇게 먼저, 그 다음에 X가 H 때문에 움직였다가 다시 G 때문에 또 움직인다. 두 번째, 두 번째. 다시 그 값이 F 때문에 또 간다. 세 번째. 그러니까 이건 합성이 세 번 된 거야. 이해하지? 그런 표현인 것 뿐이야. 그래서 이 합성함수의 정리에서는 보면 이제 이런 과정이 그래요. F, circle, G, circle, H라는 이 표현만, 이 표현만 들어가면 이 표현이 순서가 맨 뒤에부터. 그래서 얘를 내가 가로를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가로 쳤다는 의미의 수학에서 먼저 계산하세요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G circle H를 먼저 계산하고 나중에 F 계산하십시오 라는 이 표현이나 F circle G circle H라고 이 순서만 변하지 않는다면 여기를 먼저 가로를 쳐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어차피 적용은 무조건 뒤에 거부터 가. 이해했어요? 이런 걸 수학에서 뭐라고 그래? 결합법칙이라고 그래. 영어로 Association Law라고 한다고. 이건 수학에서 연산이라고 하는 걸 맨 처음 배우면 꼭 하는 방법이 들어있어야 돼. 첫 번째 뭐야? 교환. 아, 합성은 교환이 안 된다. 그러니까 바꿔서 계산하면 안 된다. 결합. 결합은 된다. 순서만 바뀌지 않는다면 결합은 가능하다. 세 번째, 분배. 여기선 분배가 나올 리가 없어. 분배란 논리는 연산자가 두 개 이상 등장을 해야 나오는 논리야. 됐지? 자, 이런 과정인 거라고. 그래서 합성함수는 야, 결합법칙은 가능하구나. 야, 그럼 순서만 안 바뀌면 뭐 가로 바꿔도 크게 문제는 없겠네. 이게 뭐란 얘기야? 이게 성, 이런 걸 우리가 보통 뭐라고 그래? 성질이라고, 성질. 그러니까 합성함수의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도 써먹어라. 이제 이런 의미라고. 어떻게 이해되셨어요? 이러한 과정들이 합성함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식 쓰는 것도 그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할만하죠, 의미는. 근데 이 합성함수가 함수가 두 번 이상 막 가다 보니까 좀 복잡은 해요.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도 상당히 쉽진 않고, 그 과정이 이제 아무거나 우리가 막 그릴 수 있는 건 아니라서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에서 그릴 수 있는 합성함수 문제가 좀 나오지. 그걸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설명 한번 해드릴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다음 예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이제 여기서 뭔 얘기를 좀 하려고 하냐면 합성함수란 느낌을 좀 보려고 그래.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예제를 해줬잖아. 그치? 우리가 이런 과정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그래프로 해서 한번 쳐다보자고. 그래프에서 어떤 느낌이 내냐면 x가 이렇게 있었어. 어딘가 x가 있었어. 이 x가 이렇게 올라가. 이 만나는 점의 y값이 f of x인 거지. 이게 이 식의 의미야. 그치? 의미가. 실제로 해보니까 이게 x제곱인 거지. 그러니까 이, 이 점의 좌표가 x제곱인 거야. 높이값이. 됐지? 이 값을 다시 이쪽으로 끌고 오는 거야. 그러면 어딘가 에프엑스가 있을 거다. 이렇게. 물론 그 값이 x제곱이지. 그걸 여기다 적용시켜요. 이렇게 g에다가. 그럼 g 속에다가 f가 들어가게 된 거잖아. 그럼 이걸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야. 식의 의미가. 그러면 썼더니 이게 x제곱이었단 말이야. 들어가니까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더라 라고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야. 그림으로 이해를 좀 할 줄 알아야 돼. 이해됐어요? 뭔 말인지? 자, 이 과정을 반대로 한번 해볼까? 반대로. 자, 이 똑같은 과정을 선생님이 좀 반대로 설명을 하면 여기에 x가 있었어. 근데 이 x가 이렇게 간 대응되는 값이 g of x라고 쓰는 거잖아. 물론 우리가 이 값이 여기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써있긴 하지. 이게 g of x야. 이 g of x를 다시 이쪽으로 끌고 와. 그러니까 사실은 이 높이값하고 이 길이값이 같아야 돼, 사실은. 여기가 g of x가 돼요. 너무 좀 기니까. 이 값을 여기다 다시 한번 대응을 시키는 거야, 대응을. 이게 f circle g of x가 되더라. 이게 합성함수라고. 의미를 따지면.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정의역, 공역 써서 설명했던 거랑 그래프 설명이랑 같은 설명이야, 사실은. 근데 학생들이 그래프만 나오면 그 왠지 싫어해. 너무 그럴 거 아닌데. 단지 그래서 여기가 x가 일이 들어간 게 이 값이었어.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이 나왔어? 그럼 얘가 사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된 거네? 야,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이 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야, 이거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 의해서 합성함수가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합성함수라는 느낌을 선생님이 좀 더 그냥 여러분 느낌, 느낌이 오게끔 설명을 하면, 자, 얘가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면 얘는 이렇게 가요. 됐죠? 그럼 높이값은 이렇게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그 과정이 여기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그 합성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일 때 움직이고 이쪽도 움직여서 이렇게 되는 과정에 생기는 게 합성함수야.
함수가 두 번 엮인 거라고. 그게 다야. 이해했어요? 우선은 고일 정도 내용에서는 요 정도까지가 논리. 물론 뭐 더 이상 진행을 아주 급격하게 가거나 그러진 않아. 고등학교에서는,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할 수 있는 한계가 되게 많아 아직은. 뭐 이런 수학이 재밌다. 야, 이거 들어보니까 되게 신나네. 야, 수학을 좀 더 배워야 되겠는데? 야, 수학과 갈까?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수학과 가면 잘못하면 굶어 죽어. 응? 그러지 말고 이 수학이 재밌으면 차라리 과학을 좀 하든지. 응? 이게 우리나라는 수학에 대한 발전이 많이 더뎌. 응? 투자도 안 하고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런 얘기 또 나중에 또 시간 되면 한번 해보자고.
문제 풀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수학도사 박성채 채널을 추가하시고 문의 주세요.
선생님이 두 번째 예제라고 하나 해놨는데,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여기 f of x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 사실 뭐 어려운 그래프는 아니지. 그리려고 맘만 먹으면. 그치? 그러니까 대략 저 그래프를 그리려면 우리가 뭐 해야 돼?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쯤 있어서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잖아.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를 줬으니까 아래로 한 칸 끌어내리란 얘기야. 그래서 아래로 한 칸 끌어내리면 이 그래프 모양이 뭐 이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 칸 내려와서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 마이너스 일쯤 되는 이런 식의 그래프. 물론 이쪽 기울기는 일이고 이쪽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일 거야. 아마 이런 식의 모양이 되는 그래프일 것 같아. 이해했어요? 뭔 말인지? 자, 이럴 때, 이럴 때 문제가 뭘 푸는 게 지금 문제냐면 이거 구하래요. 이거 방정식 구하랍니다. 그러니까 f circle f of x는 이. 야, 이거 풀어봐. 도대체 x 뭐뭐 있어? 다 더해봐. 얼마야? 이게 문제인가 봐. 문제 해석은 하셨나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우리가 이제 방정식이라는 게 등장을 했으면 이 방정식, 원래 이 방정식의 중간에 는이 있잖아. 이 는이 만난다를 가리켜. 만난다. 수학 방정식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y는 f circle f of x라고 하는 이 그래프랑 y는 이라는 그래프에 뭐 구하라? 교점 구하라. 교점에 지금 문제는 x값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교점에 x좌표 구하세요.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라고. 근데 이 합성함수 그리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야. 응? 그릴 수도 있어. 어? 그리려고 맘만 먹으면 그릴 수 있다고. 선생님이 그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설명을 쫙 한번 해드릴 거야. 좀 복잡해. 한번 할 건데 아직은 이거 생각보다 그리는 게 복잡한 일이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그럼 복잡하다면 웬만하면 안 그리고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이제 이게 이 문제 요지야. 이해됐어요? 자, 이 얘기를 쌤이 설명합니다.
선생님이 다음 페이지에다 그림 하나 깨끗이 그려놨어. 이렇게. 됐지? 그래서 아까 선생님 좌표를 줬잖아. 여기가 이였고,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 그럼 여기가 이제 기울기 일짜리니까 영 대 삼, 삼이겠지, 얘가? 이쪽이 마이너스 일쯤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쯤 되는 것 같아. 지금 영지범 나오겠지? 자, 이런 식의 그래프야. 근데 우리 뭐 풀어야 돼? F circle f of x equal to two. 이거 풀래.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 야, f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이 나와? 이거 먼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기 네모에 들어갈 거. 이거 뭐야, 이거? 응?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이가 나오니? 이거 한번 해보려고. 그러면 이 이는 y는 equal to 이라는 그래프인 거야. 됐지? y값이 항상 이인 점들의 모임. 그게 어디겠어? 여기겠지. 여기 이쯤 지나가는. 이게 y는 equal to 이라는 그래프가 된 거야. 됐어요? 그때 여기에 들어가는 건 여기 좌표. 여기 좌표. 이게 여기 네모칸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근데 보니까 야, 일이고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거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이야. 계산 안 해봐도 되잖아. 왜? 한 칸 갈 때 한 칸 갔으니까. 그럼 얘는 기울기 일짜리란 말이야. 그럼 세 칸 갈 때 두 칸 가거든. 얘가 오인가 봐, 오. 그치? 왜? 이게 두 칸 올라가야 되니까. 이게 두 칸이라 이거지. 그럼 이 네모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 또는 오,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상상할 수 있지? 자, 근데 사실은 이 자리 여기를 보니까 이게 에프엑스, 에프엑스야. 원래 이 자리가 에프엑스라고. 그럼 에프엑스가 얘가 되거나 얘가 되면 되는 거야. 잘 따라왔어요? 그래서 아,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에프엑스가 오가 되면 되는구나, 이거. 야, 그러면 자, 이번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그럼 에프엑스란 그래프랑 y는 equal to 마이너스 일이란 그래프랑 만나는 저 찾으라. 마이너스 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만나네. 이게 y equal 마이너스 일짜리 그래프야. 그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이라고. 됐지? 그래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해는 얼마가 나와야 돼? x equal 이라는 근이 나와야 된다고. 잘 따라왔어요? 자, 이번엔 여기 이거 오야, 오. 그럼 y는 equal to 오라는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거든. 이만큼 있겠지. y equal 오짜리 그래프가. 됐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 점에서 출발해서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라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영에서 오까지 올라갔어. 그럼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여기 난 원하는 답인데 다섯 칸 갔으니까 이쪽도 다섯 칸 가야 돼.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겠네. 계산 안 해봐도 된다고. 왜? 기울기만 잘 적용하시면. 됐지? 자, 이번엔 여기 삼에서 다섯 칸 갔잖아. 그럼 여기 얼마냐? 지금 이게 우리한테 관건인 거야. 이거 삼에서부터 다섯 칸 올라갔으니 다섯 칸 가야지. 팔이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해는 이렇게 등장합니다. x는 아까 얘기했던 마이너스 사 또는 오, 아, 팔 이렇게 답이 나오세요. 그래서 답을 싹 더하시면 얼마 떨어져야 돼 이거? 답이 육 나오나 보다. 육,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사, 이, 팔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이해하셨어요? 요게 계산 과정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푼 거야? 이거 실제로 그래프 안 그리고 푼 거야. 물론 그래프를 그려서 풀면, 풀 수 있으면 풀면 되지. 근데 그 과정이 이거보단 복잡해. 그리고 우리는 해만 다 구하면 되니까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일 거라고. 그래서 합성함수라고 하는 걸 그릴 수 있으면 좋지만 아직 그리는 문제는 많이 안 나와. 여러분들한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한테도 나올 수 있는 문제가 한계가 있어, 한계가. 됐지? 그래서 그런 문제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좀 적용을 해줄 거고, 오늘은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구나. 굳이 그래프 이거 안 그리고 이렇게 접근하면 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다고. 되셨어요? 다음 예제 하나 가볼게요. 세 번째 예제 한번 해봅시다. 자, F라는 그래프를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게 F입니다, 이게. 이게 F고요. 여기 y는 equal to x가 주어졌네. 됐죠? 자, 이제 이런 과정의 그래프를 가지고서 도대체 y는 equal to 왜 줬을까? 이게 수학에서 쓸데없는 거 주는 일은 없거든, 원래. 도대체 이거 왜 줬을까? 이유가 있겠지. 자, 아무튼 그래서 f of x 그래프가 이렇게 만난다. 그러니까 만난 점 이렇게 만난다 준 거죠, 이렇게. 준 상태에서 다음 방정식 이거 풀어보랍니다. 그럼 이 논리도 마찬가지야. 원래 y는 f circle f of x 라는 이 그래프와 y는 f of x 그래프의 교점 구하십시오. 교점 몇 개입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지금. x값의 개수 구하라 그랬으니까. 문제 이해했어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f circle f를 그리는 거야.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는 거야. 단 이거 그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그럼 우리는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없으니 그래프를 푸는 방법을 좀 더 바꿔서 굳이 이 F circle F라고 하는 걸 안 그리고 푸는 방법 없을까? 라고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좀 지켜보니까 이런 생각들이 들어. 여기 식에서 자, F circle F인데 여기 가로에 이렇게 쓸 수 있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같은 말이니까. 자, 이제 이 과정을 가지고 약간 이제 이렇게 해보려고. 야, 이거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은 거 아니야? 이거 같은 값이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생상 좀 바꿔보자고. F 속에 뭐가 들어갔는데 같은 값 나와야 돼. 그래서 내가 편의상 K라고 써볼까? K? 이렇게.
그럼 내가 이 식에서 이렇게 변형한 동안에 이렇게 된 거지. Let f of x를 내가 k라고 하자. 선생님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선생님이 let이라는 표현을 좀 자주 쓰는데 이게 뭐뭐라고 하자 뭐 이런 거야, 수학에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표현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한 거지, 사실은. 잘 따라오셨어요? 자, 그러면 이거 뭔 말이야? F of k. F of k. 이 f of k를 그리고 싶으면 여기다가 k로 바꾸시면 돼요, 여기를. 그럼 여기가 f of k로 이렇게 바뀌는 거라. 이게 f of k야. 여기를 바꾸면 된다고. X면 f of x, k면 f of k. 됐지? 이 k, y는 equal to k. 마찬가지야. K로 바뀌었어. 그럼 k로 바뀐 거야. 이게 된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의 의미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 다시 말하면 자, 여기 왼쪽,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 y는 f of k라는 그래프와 y는 k라는 그래프의 교점 찾자. 이게 된 것이. 내가 이걸 k로 바꿔치기 해놓은 상태에서. 그럼 여기도 k로 바뀐 거고. 따라오셨어요? 그럼 이 그래프 교점이 어디야? 여기. 여기야. 물론 얼마인지 모르지. 그냥 편의상 쌤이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해볼까? 이렇게? 편의상? 그럼 이 방정식, 자, 이 방정식이 k에 해당되는 값이 알파 또는 베타인 거야. 근데 k가 뭐야? F of x야. 그래서 f of x는 알파이거나 베타이거나 이렇게 만들어진다. 알파, 베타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됐어요? 자, 다 왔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이렇게 식이 왔어. 그럼 f of x로 바뀌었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지워야지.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면 되지, 이제. 이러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알파 값하고 여기 베타 값하고 이거 두 개 남기고 이런 과정이 된 거지. 이해하셨어요? 근데 이게 y equal x니까 이게 알파면 여기도 알파세요. 여기도 베타가 되는 거고. 됐나? 자, 그래서 이제 과정이 이렇게 되는 거야. F of x가 알파랑 만난다. 알파? 이거지. Y equal 알파. 베타? Y equal 베타. 이렇게 되겠지. 이게 y equal 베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f of x라는 그래프가 알파랑 만나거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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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 개 생겨? 네 개. 베타랑 만난다. 몇 개? 하나, 둘. 그래서 답이 총 몇 개 나와? 여섯 개. 그래서 답을 우리는 여섯 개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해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에 가지고 너무 여러분들 깊게 들어가진 않아. 응? 근데 이게 이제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논리가 헷갈리고 여러분 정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 과정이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가서 뭐 미분한다든지 극한한다든지 적분한다든지 계속 써먹거든. 거기에서 굉장히 괴로워해, 애들이.
그러니까 기초 논리부터 잘 잡아 놓으시고, 선생님이 오늘은 뭐 한 거야? 정리 한번 해보자고. 자, 합성함수가 뭔지, 그 식정리는 어떻게 하는 건지 해놓고 문제풀이를 한 두 개 해줬지. 합성함수라는 문제를 갖고 접근한 건 아니고 합성함수의 과정 문제는 쉽게 그리지 못한다 우리가. 그래서 과정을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푼다. 이렇게 상상을 바꿔라 라고 애들이 가장 질문이 많이 나오는 두 가지를 해드렸습니다. 되셨나요? 어떻게 좀 유익하셨어요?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아까 얘기 못한 거, 고등학교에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고 했어 선생님이. 그지? 근데 이 그래프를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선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몇 개 있어. 됐지? 이제 그런 문제 그리는 방법을 좀 해줄 텐데 약간 좀 복잡해요. 그래서 오늘 했던 거 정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준비 잘 하셔서 만납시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